가볼게요. Let's go.
너의 손에 좋아 맘돌지 그렇다고 네가 태어난 애는 너의 멋대로 중심이 돼. 제 멋대로 굴면 안 돼. 어떻게 한순간에 떨림이 소리 없이 너의 두 눈을 가리니. 너의 뜻대로 흘러가네. 내게 상처를 주면 안 돼.
네 생각 널 아직 그게 뭐 그게 참 당연한 듯이 어리석게 너에게만 맞춰왔던 게 날 괴롭히네. 마지막까지 외롭게.
할 말이 없어 go away. 설명이 더 필요해. 화를 내도 내 입만 아프다니까.
넌 멋대로만 해봐라.
너 너 해. 너 나나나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중심이 돼. 넌 너만 생각해. 그런 거면 넌 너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굴면 안 돼. 멋대로 해. 벌써 버렸어 작게 쉬운 어리도
너의 태도가 이해 안 돼. 이젠 조금씩 지쳐가네. 이젠 나도 내 앞을 챙기지. 너 없다고 무너질 내가 아니니. 너의 품에서 벗어날래. 내 멋대로 살아갈래. 내가 맞은데 매번 계속해. 뭐 이런 식으로 매일 반복돼. 나의 호의에도 너의 권리만 있다면 뭔가 잘못된 거지. 뭘 그렇게 놀래. 당연한 얘기인데.
화를 내도 입만 아프다니까.
네 멋대로만 해.
나 언제나 너너너너 해. 너 언제나 나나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중심이 돼.
넌 너만 생각해. 그런 거면 넌 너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굴면 안 돼.
멋대로만 해. 너나 해.
I'm ready to go my way. 할 말이 없어 go away. 설명이 더 필요해.
화를 내도 내 입만 아프다니까. 나도 멋대로 할래.
잊어 마.
네 멋대로 중심이 돼. 넌 너만 생각해. 그런 거면 넌 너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굴면 안 돼.
재미없어 너너너나 해 이제 됐어 너너너나 해 후회해도 너너너나 해 멋대로 멋대로 해 너너나 해 네 멋대로 할래.
오늘 비도 왔었고 습도도 되게 높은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공연을 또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오, 즐거우세요? 굉장하네요. 열기가 뜨겁습니다. 물을 한 잔씩 마셔볼게요.
자, 또 이제 다음 곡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떤 곡들이죠?
네, 다음 곡도 또 신나는 노래예요. 네, <laughs> 이번에는 우리 아시는 분들이 더 크게 즐겨주시면 아마 이 공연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즐겨주실 건가요? 오, 굉장해요. 그럼 믿고 한번 가볼게요. 레고.
손끝이 시리더니 벌써 밤이 왔네. 꿈 같은 바람이 불어 곳곳에
여느 때와 다른 듯한 이 기분이 반가워. 내일은 좀 다른 날이 되려나.
어둠의 그림자 깊은 이 밤에 남겨진 달이 달이 밝아 빛을 그리고 있어.
내 몸에서 널 닮아 감겨줘. 우리 미련이 돼 넘쳐흘러 어둠이 가득 그 공간을 채워. 새벽이 찾아오면
혼자 남겨질 때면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불어와
너와 나 나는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다 같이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겨울이 지나고 또다시 꽃이 피고 따뜻한 공기 냄새가 날 감싸.
달라진 거 없는 똑같은 일상이 반복돼. 그래도 내일을 기다려봐.
하루의 끝에서 이 자리에 남았어. 어린 어리 새도록 너를 그리고 있어.
Do you want me to leave? No, 난 그 자리 그대로 까만 밤 하늘에 가려. 잠시 보이지 않는 거야.
새벽이 찾아오면 혼자 남겨질 테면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울어와.
너와 나 나눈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Starry Starry Night 네가 없는 밤 가슴이 공허.
우리의 풍경이 저물어가 현실을 부정해 눈을 감아. 또 네가 보여 왜 아른거려. Leave me alone. 무너져가네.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울어와. 너와 나 나눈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laughs> 저희가 이제 이렇게 즐기는 사이에 벌써 마지막 곡이죠? <laughs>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여기에 계신 분들이 또 같이 재밌게 즐겨주시면 저희가 또 홀랑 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 곡은 정말 다들 오 <laughs> 재밌게 즐겨주실 거예요? 네, 그럼 믿고 우선 마지막 곡을 보면서 한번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데칼코마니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아시는 분들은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o.
낯선 너의 등장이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좀 수상해. 지금은 12시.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비춰 서로를 비추고 모르는 침묵도 끈적해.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다 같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둘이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난 I feel good. 너는 그때 예상했었지. 여잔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물은 엎질러졌어. 우리 몰래 새벽을
지난 여름부터 방아 사춘기 소녀처럼 붕붕에 만들었어 romance. 오늘만 기다렸어 oh yes. Oh 핸드폰으로 치명적인 비밀스러운 party. 가라 red carpet 날 가려워줘 널 환영해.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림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나 I feel good. 늘 깨어난 너의 속삭임 너의 손짓도 몸짓해.
너와 단둘이 맞은 아침이
I feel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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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거기 머리 발끝까지 마지막 보고 싶어 배꼽 끝까지 너 그대 숨 쉴 수가 없네. 아직 좀 마세 준비했어 널 위해.
Is coming back for you. 나나나나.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너에게 나를 맡겨, 너에게 나를 맡겨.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손을 놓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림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서로가 만들어낸 서로가 붙여진 데칼코마니 같아. I feel good.
감사합니다.